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박미소와 함께 활기찬 하루를 시작합시다. 화이팅! 자, 오늘도 운동 들어가기에 앞서서 조금 설명드리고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게 알고서 하시는 게 훨씬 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여름이 됐다고 했죠. 6, 7, 8월 달. 이렇게 됐을 때는 우리가 화를 이제 색깔로 따지면 이제 계절로는 여름이겠고, 색깔로 따지면 빨간 색깔. 그 다음에 우리 장기로 따지면 심포, 삼초, 그 다음에 심소장 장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여름에 되면은 걔네들이 무리가 가니까 더욱더 우리가 그쪽을 또 신경 써서 운동을 하시면 더 여름을 나기가 더욱 쉽게 넘어가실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심포, 삼초 경락, 심소장을 했는데, 자, 그 경락 다시 한번 이제 들어갑니다. 우리가 손바닥을 마주하고 세우면 이렇게 음경락은 이렇게 안쪽이에요. 그리고 햇볕 보이는 쪽이 바깥쪽인데, 그러니까 심포하고 심장은 이제 천지하고 가슴 옆에 천지하고 겨드랑이 천지 극천으로 해서 이렇게 중충, 이제 손가락 심포 같은 경우는 중간 손가락 중충, 그 다음에 심장은 이제 극천으로 해서부터 새끼 손가락 소충까지, 그 다음에 손등을 타고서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갔잖아요. 음경락이. 그러니까 양경락은 다시 손등에서부터 내려가는 건데, 자, 그러면 삼초경락은 여기 넷째 손가락 관충부터 해서 쭉 내려가서 귀 위에 이문열, 천궁 위에 이문열이 있거든요. 거기하고 그 다음에 눈 옆에 사주공까지 가죠. 그 다음에 소장 경락은 이 새끼손가락 소택부터 해가지고 그 여기 천궁까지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손가락 운동하는 거 막 뭐가 좋다고 하면서 이렇게 손가락 운동 막 이렇게 치고 하죠. 그래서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섯 경락 자극을 줘서 건강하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경락, 그 다음에 이제 맛은 심포 삼초 경락은 떫은 맛. 떫은 맛의 대표적인 것은 그 도토리, 그쵸? 도토리가 있고, 그 다음에 심소장 경락 같은 경우에는 쓴맛이니까 쓴맛의 대표적인 거 딱 생각나면 뭐겠어요? 꼬들빼기. 그래서 꼬들빼기 여름에 김치 담가서 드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니까 그거 드시는 거는 또 거기에 맞춰서 드시고 운동 우리는 시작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허리 운동부터. 자, 서서 하시는 분들은 허리 받치시고 앉아서 하시는 분들은 무릎에 딱 올려놓고 기본 자세 잊지 마시고 양쪽 엉덩이 바닥에, 무릎 바닥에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배꼽을 앞으로 쭉 빼서 나갑니다. 자, 왼쪽으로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내쉬고, 반대로 하나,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비틀기 들어갑니다. 오른손 무릎, 왼손 꼬리뼈 뒤쪽 바닥 짚고 허리를 쭉 피신 상태에서 천천히 비틀기, 숨 들여 마시고 둘 내쉬고, 오른쪽으로 왼손 무릎 오른쪽 바닥 짚고 천천히 비틀기, 둘 내쉬고, 두 번째는 조금만 더, 그쵸? 양손 바닥 짚고서 허리를 쭉 늘린 상태에서 비틀기, 둘 내쉬고, 다시 오른쪽으로 하나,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손깍지 껴서, 그죠? 제가 6경락 있다고 그랬죠? 폐대장은 이제 가을에 할 겁니다. 폐대장, 심포삼초 경락, 심소장 경락을 자극 주는 운동으로 최고입니다. 자, 손바닥 쫙 펴서 열 손가락을 쭉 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손등 마주하시고, 자, 왼손 쭉 올려서 깍지 끼시고 꽉 끼십니다. 자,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내쉬고, 자, 손 트시고 다시 한번 손가락 쭉 펴서, 자, 이번에는 오른손 손등 맞이하시고 오른손 올립니다. 자, 꽉 끼셨죠? 자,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쭉 마셨다가 멈추고 내쉬고, 자, 손 트시고 다시 한번 손가락 10개 쭉 핍니다. 자, 손바닥은 마주하시고, 이번엔 손바닥 마주하시고, 자, 쫙 펼쳤다가 그대로 숨 들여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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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는 만큼 둘 내쉬고 다시 한번 하나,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내쉽니다. 이번엔 손등 마주 하시고, 자, 하나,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쭉 마시고 어깨 높이로 쭉 갔다가 내쉽니다. 이번에는 엄지손가락 하나 쭉 펼쳤다가 그대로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쭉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자, 이번엔 새끼손가락 하나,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자, 그 손 어디로? 어깨로. 발꿈치가 닿고 귀가 닿고 손등이 닿게 다시 한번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반대로. 자, 손등, 귀, 팔꿈치. 다시 크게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쉽니다. 어깨 들썩들썩 해서 쭉쭉쭉 마셨다가 멈췄다가 둘, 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멈췄다가 둘, 투. 어깨 들썩들썩 들썩. 자, 긴장은 푸시고 1분 동안 호흡 잠깐 들어가서 오늘도 마찬가지 누워서 하는 동작 연이어서 들어갈 겁니다. 자, 편안하게 이렇게 하실 분은 이렇게 하시고, 단전 모르시는 분들은 엄지, 검지 붙여서 엄지손가락을 배꼽에 올려놓으시면 여기 중간이 단전입니다. 단전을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쵸? 이렇게 하시는 분 이렇게 편안하게 놓고 하세요. 누워서 하실 분 누워서 하시고, 자, 눈은 감되 코끝을 바라보시면서 단전까지 바라보시고 편안하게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었다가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고.
자, 천천히 느끼시고 입안에 침이 고였으면 꿀꺽 삼켜주시고, 자, 그대로 편안하게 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편안하게 눕겠습니다. 자, 되셨죠? 자, 그 다음에 가슴에 손깍지 껴서 기지개 쭉 켜시고 발끝은 뾰족하게 숨 쭉 마시고, 자, 좌우 흔들흔들 살짝 내쉬고, 이번에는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면서 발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자, 흔들흔들. 자, 이번에는 다리 넓게 벌리시고 목 뒤 깍지 끼시고 상체 비틀기. 자, 가슴이 바닥에 닿도록 둘 내쉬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둘 내쉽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는 뭐 하냐면 손발을 90도 각도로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렇게 되셨죠? 그 상태에서 자, 편안하게 톨톨톨 틀어주시고, 자, 틀을 수 있을 만큼 툴툴툴. 아이고 아파. 요 정도 해도 진짜 다리 아파서 힘드신 분 계실 거예요. 그죠? 한 오늘 1분만 털어볼까요? 1분 가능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끊어질 듯 아파 하신 분 많으실 거예요. 이게 기혈순환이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수족냉증 있는 분도 좋으실 거고.
자, 기분 좋게 단전에 호흡을 하면서 깊게 마시고 내쉬고 다시 단전까지 쭉 마셨다가 내쉬고 호흡과 같이 한번 해봅시다. 힘드신 분은 내려오셔야 돼요. 절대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1분 동안 가능하실까요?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정도에서 멈췄다가, 자, 손 발에서 휘 하는 게 느껴지시죠? 자, 그 다음에 투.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자, 다 되셨으면, 호흡이 조절되셨으면은 천천히 일어나시고. <laughs> 자, 오늘 애 많이 쉬셨습니다. 이거 힘들죠? 또 간만에 또 하셨을 거예요, 아마. 또 안 하셨다. 제가 저번에 했는데 또 까먹고 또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오늘 또 처음 하신 분도 계실 거고 하니까, 또 처음 하신 분들은 이제 앞에부터 1번부터 쭉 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가장 기초니까 천천히 하시고, 그 다음에 몸이 안 좋아서 누워서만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셔야 돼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힘든 동작 너무 옛날에 젊을 때 활기찼던 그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몸 상태에서 살살살 풀어서 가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의 젊은 시절처럼 활기를 되찾아서 행복하게 사실 겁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하신 분들 행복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